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부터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국민의힘 당내 경선까지의 과정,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것들을 어, 특검에서 다시 재확인하고 물어봤습니다.
대질조사에서 오세훈 시장은 좀 여전히 의혹을 부인했나요?
기억이 안 나시는 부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검찰에서 물어본 거는 저는 단 한 개라도 의혹이나 이런 거 없이 그대로 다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 오세훈 시장이 울면서 회장님, 나경원이 이기는 것으로 여론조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나경원을 이기는 조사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이기는 걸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런 취지로 증인은 받아들였죠.
네, 저한테 그렇게 전화했고요. 본인이 주간조선인가 거기에 예전에 일 등으로 나오는 여론조사가 나와요.
예.
그 다음에 특검에서는 그와 관련돼서 오 시장님이 기억이 안 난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증거 자료를 다 제시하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주장한 거 그대로 주장했고요. 뭐 그와 관련돼서 지금도 단 한 개라도 뭐 변화가 없습니다. 뭐 제 성격 아시잖아요.
혹시 여론조사 대가로 그 아파트를 약속했다는 부분은 좀 어, 구체적으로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거 사실 그대로 이야기 말씀드렸어요.
그때 당시에 오세훈 시장께서 큰일 하시는데 서울에 계셔야 되고 하는데 혹시나 숙소가 있냐? 없다라고 하시면서 나의 멘토가 되어 달라라고 하시면서 증인에게 반대급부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까?
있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파트 사준다고.
좋습니다. 그 말이 내가 시장에 당선되면 아파트를 사주겠다, 이 말인가요?
서울시장 되면. 네, 집사람이 어저께 출발할 때요, 오세훈이한테 아파트 키 받아오라 그랬습니다.
예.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증인. 예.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 여태까지 드렸던 것 중에 단 한 개라도 제가 생각이 바뀌거나 제가 수정하거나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놀라웠던 거는 그 강철원 부시장이 어, 진술이 상당히 제가 진술한 거하고 많은 부분이 일치하더라고요. 김영선 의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김한정 이런 부분들이 진술이 상당히 그 좀 뭐라 할까 일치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아, 특검이 정말 수사를 열심히 했구나. 예, 제가 어, 이렇게 많이 그 정말 열심히 제대로 수사를 이렇게 제가 뭐 하나라도 뭐 어떤 그런 뭐 이야기하거나 이 부분이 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부분이 좀 이상이 있는 것 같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오늘 하루 종일 조사하면서. 예, 너무 철저하게 제대로 조사를 다 하셨더라.